또하 안녕하세요. 사또쌤입니다. 여러분, 학교에는 다양한 반들이 있죠. 같은 학교 학생들이지만 학생들의 성향이나 담임 선생님의 지도 방향에 따라서 다양한 규칙과 특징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반들이 하나의 학교라는 공동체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의 공동체로 구성되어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은 다양한 민족으로 구성된 대제국, 바로 로마 제국을 배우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는 기원전 8세기 이탈리아 반도 작은 도시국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왕이 지배하는 왕정이었다가 기원전 6세기 말 귀족들이 왕을 몰아내고 공화정을 수립했습니다. 자, 그런데 공화정이 무엇일까요? 공화정이란 함께 공, 화목할 화, 정치정이라는 뜻인데요. 요약하면 왕 한 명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함께 화목하게 정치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공화정이라고 모든 백성들이 다 같이 다스리는 것은 또 아닌데요. 로마 역시 초기 공화정 때에는 귀족들이 중요기관이었던 원로원과 집정관이라는 직을 독점했습니다. 원로원은 최고 의결기관으로 귀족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집정관은 최고 행정기관이었죠. 하지만 평민들은 점차 스스로 무장을 갖춰 중장보병으로 정복전쟁에 참여하게 되면서 점차 중요 위치까지 올라가게 되었고요. 정치 참여 요구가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기원전 5세기 초에는 평민들의 회의기관인 평민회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평민회는 법률을 제정하고 호민관이라고 불리는 평민의 대표를 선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호민관은 평민에게 불리한 정책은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었죠. 이처럼 로마의 공화정은 군주정의 요소인 집정관, 귀족정의 요소인 원로원, 민주정의 요소인 평민회 등의 요소가 혼합된 정치체제였습니다. 이렇게 소수의 왕과 귀족이 아닌 평민에게도 정치 참여 권한이 높아지자 나중에는 두 명의 귀족으로 구성되었던 집정관도 한 명은 평민에서 선출되게 되었고요. 로마 평민들은 자신들의 국가의 주인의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토대로 로마는 기원전 3세기에는 이탈리아 반도를 통일했고요. 지중해를 둘러싼 경쟁자였던 카르타고와의 전쟁, 바로 포에니 전쟁에서도 승리를 거두게 되었죠. 하지만 이 포에니 전쟁이 굉장히 치열했거든요. 기원전 264년부터 기원전 146년까지 여러 차례에 걸쳐 일어난 포에니 전쟁으로 인해 평민들은 큰 피해를 보게 됩니다. 만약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나서요, 정복지의 값싼 곡물이 대량으로 로마에 들어오게 되었고 소수의 귀족들이 엄청나게 많아진 노예를 이용한 어마무시한 농장, 이 대농장을 라티푼디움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경영하면서 스스로 자신의 땅에서 농사짓는 농민인 자연농민들이 급격하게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포에니전쟁 전후의 로마 영역을 보면 당시 로마가 얼마나 강했는지 알 수 있죠. 이 넓은 땅에서 값싼 곡물이 들어오니 자영농민들이 버틸 수가 없었던 것이죠. 심지어 몰락한 자영농민들 중에서는 평민의 지위를 버리고 유력한 귀족의 노예가 되기를 자청하는 사람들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를 바로잡으려고 시도한 로마 정치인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바로 그라쿠스 형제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자연농민의 몰락을 막기 위해 개혁을 시도했으나 원로원의 중심으로 한 귀족들의 반대로 결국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이 형제의 개혁 실패로 로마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로마는 점차 빈부격차가 심해졌고요. 군인 정치가들이 서로 권력 다툼을 하며 혼란이 지속되게 됩니다. 이때 강력한 군사력으로 정권을 장악했었던 유명한 사람이 카이사르였습니다. 하지만 카이사르의 독재에 반대한 반대파에 의해 결국 암살당하고 이를 이은 옥타비아누스가 혼란을 수습하고 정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카이사르처럼 독재자가 아닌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자기 자신을 제1시민이라는 뜻의 프린셉스라고 불렀는데요. 하지만 옥타비아누스는 원로원으로부터 존엄한 자라는 뜻의 아우구스트라는 칭호를 받았고 군대와 재정을 모두 장악해 명실상부한 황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 기원전 27년부터 로마에서는 공화정이 끝나고 황제가 하는 정치인 제정이 시작되게 된 것이죠. 이후 약 200년 동안 로마의 평화라고 불리는 번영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2세기 말 군대의 정치 개입과 게르만족, 사산왕조 페르시아 등의 침입으로 쇠퇴하기 시작했고요. 3세기 말에는 넓은 로마 영토를 효율적으로 통치하고자 4명의 통치자가 함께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4세기 초에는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크리스트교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되었는데요. 당시 크리스트교는 노예, 여성, 하층민 중심으로 널리 퍼져 있었는데 로마의 전통적인 그리스 로마 신화들 아시죠? 그런 신들을 거부하고 또 황제 숭배를 거부해서 여러 가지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313년 밀라노 칙령을 내려서 이 크리스트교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공인을 했고요. 4세기 말에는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었죠. 또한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수도를 로마에서 콘스탄티노폴리스, 비잔티움이라는 곳으로 옮겨서 로마 제국을 다시 일으키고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로마 제국은 4세기 말 분리되고 말았죠. 이후 서로마는 476년 게르만족의 침입으로 멸망하였고요. 동로마 제국, 다른 말로는 비잔티움 제국이라고 불리는 이름으로 그 후로도 1000여 년 동안 지속되게 됩니다. 로마는 정복을 지속해 나가며 점차 다양한 민족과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이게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로마라는 공동체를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로마는 넓은 제국을 다스리는데 필요한 실용적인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사람과 물자가 원활하게 이동하기 위해 도로망을 건설하고 상하수도를 만들고 공중목욕탕과 원형 경기장을 세웠죠. 이처럼 로마는 건축이 뛰어났지만 법률에서도 뛰어났는데요. 로마법은 로마 공화정 시절 문서에 적히지 않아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던 관습법이 아닌 문서에 적은 법, 즉 성문법 형태의 최초의 법이었던 12표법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로마법은 점차 발전해서 로마 시민을 위한 시민법이 만들어졌고요. 포에니 전쟁 이후 제국이 확대되고 다양한 민족이 늘어나게 되면서 모든 민족에게 적용되는 만민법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로마의 법률을 이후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 유스티니아누스가 집대성해서 책으로 편찬했는데요. 이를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이라고 합니다. 이 로마법은 유럽 법률의 토대가 되기도 하였죠. 자, 이렇게 해서 로마 제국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다양한 민족으로 구성되었던 로마는 어떻게 로마라는 공동체를 유지하고 현대 유럽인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었을까요? 문화와 성격이 다른 구성원들끼리 같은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오늘은 이 질문을 끝으로 수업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또쌤이었습니다. 여러분 또 봐.